안녕하세요, 유리아빠입니다. 오늘 금요일장에 에코프로가요, 지금 단기과열 단일가 매매 이 일차인데 어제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까지 하락했다가 오늘은 플러스 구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이날 그 고점이 팔만 팔천이백 원이거든요. 종가 기준으로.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를 다시 돌파한 거나 마찬가지다, 오늘은. 그래서 단일가에서 조정을 보이다가 엄청나게 강한 흐름이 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이게 단일가에서 이렇게 흐름이 나왔던 게 과거에 이 동운 아나텍이란 종목이 있었는데, 이 종목이 당뇨랑 이 비만 치료제로 이 관련주로 급등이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, 그 구간을 보게 되면은 이때 단일가 지정이 됐었거든요. 그 조정을 주고 나서 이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연달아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이제 신고가를 돌파를 했는데, 이 바닥권에서 거의 열 배 가까이 지금 이렇게 상승을 했거든요. 단기적으로 이렇게 단일가 지정 이후에 연달아 양봉이 나오고 신고가 돌파한 후에 더 강력한 흐름이 나왔었던 이게 지금 에코프로의 흐름이 지금 굉장히 비슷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팔만 원, 구만 원대 저항이 차트를 조금 넓게 보게 되시면은 지금 요 때가 지금 저항이 좀 이제 강한 그런 구간이거든요. 그런데 주가가 눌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보통은 반등 후에 조정이 나올 법도 한데 지금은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죠. 그래서 이런 흐름이면은 명확하게 이 공매도들을 좀 죽이기 위한 그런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주가가 상승을 하면은 이 공매도들의 숏커버가 같이 치면서 이게 올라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 단일가 상태라 거래대금이 거의 지금 한 십분의 일도 안 터집니다. 그래서 이 숏커버를 하고 싶어도 매수를 제대로 못하죠. 그러면 이제 물량 없이 계속해서 끌려가다가 이제 이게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은 주가가 더 올라가서 단일가가 풀리면은 그때 이제 한꺼번에 터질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가 일 차 공매도 주의 구간이었다고 하면요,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 차적으로 좀 이제 이 차적으로 청산 물량이 본격적으로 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한마디로 지금은 이 공매도 세력의 숏 커버, 이 매수세가 몰릴 구간이고, 주가가 더 이렇게 오르게 되면요, 더 비싸게 갚아야 되다 보니까 줄줄이 이 청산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과거에 있었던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런 파멸적인 이런 파멸적인 상승이 이제 그 흐름이 다시 재현될 가능성이 높아요. 에코프로는 예전부터 공매도 세력 잡는 데에는 일가견이 있었죠. 그래서 이번에도 좀 여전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에코프로가 강하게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이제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텐데, 에코프로로 수익을 좀 시시하게 보지 마시고요. 또 오랜 기간 물려 있다가 이제 본전 왔다고 좀 나 이제 매도해야지 하셨던 분들, 제 영상 보고 나서 판단하셔도 절대 늦지가 않습니다. 아시겠죠? 어, 일단 에코프로는요, 지금 니켈부터, 요 니켈부터 이 전구체, 그리고 이 양극재까지 이어지는 이 수직 계열화, 이에 대한 구조 개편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이 핵심 원자재를 이제 내 방식대로 이제 조달하고 또 가공까지 하는 그런 이런 구조인데요. 이 원재료를 대부분 이거를 내재화 해버리면요, 외부 가격에 대한 이 가격 변동성에 잘 흔들리지가 않습니다. 덜 흔들립니다. 그러니까 안정적이죠. 그러니까 이건요, 곧 이 마진의 안정성이고요. 가격에 대한 이 경쟁력과 이게 결국 수주력의 이 체질 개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에코프로는 현재 연평균 천팔백억 원 수준의 이 투자 이익, 그리고 이 양극재 원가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지금 절감할 수 있을 거란 청사진을 내놓고 있어요. 지금 이 정도 비용에 이 정도 비율이면요, 지금 이 고객사와 이제 견적을 낼 때 이 체감 경쟁력이 엄청나게 커집니다. 결국에는 더 싸고 더 안정적으로 이제 공급이 가능해지면은 이게 수주도 자연스럽게 이제 따라올 수밖에 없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실적에 대한 전망치가 또 달라지게 되죠. 이제 시장이 기다리는 핵심은 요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, 여기에 대한 일 단계, 여기 칠천억 원 규모, 이걸 이제 마무리하고 연말에 이제 이 단계 넘어가면서 또 어떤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지, 그리고 이 제련 투자 이익 실현 속도가 실제로 이 원가에 대한 이 절감 효과로 얼마나 빠르게, 얼마나 크게 숫자로 이제 딱딱딱 찍히느냐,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동시에 확인이 된다면은 좀 보수적으로 잡아놨던 에코프로에 대한 이 전망치가 한, 한꺼번에 이제 풀리면서 기업 가치에 대한 이 가치가 다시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애널리스트가 아직 목표가를 지금은 이 적극적으로 반영하지 않았지만 연중 내내 이 상향될 가능성이 높아요.
그래서 지금의 에코프로는 원가를 손에 쥐는 순간 이 주가 톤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고요. 지금 이 기술적으로 보더라도요, 이거 아까 봤던 차트를 넓게 보시면은 지금 저항 구간도 이 저항 구간도 좀 이제 돌파를 해뒀고요. 공매도 세력들도 대거 물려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어서 다시 한번 주가 트리거가 될 걸로 보입니다. 그럼 가운데 여기서 봐야 될 뉴스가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국내 신차의 절반을 지금 이 전기차 같은 무공해 차량으로 채워야 한다는 이 정부 발표안이 이번에 나온다는 뉴스가 있어요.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거를 달성하지 못하면은 한 대당 삼백만 원의 기업 부담금, 그러니까 이 벌금이 부과될 예정이거든요. 굉장히 이렇게 딱 봐도 공격적인 정책이죠. 그래서 정부의 이 전기차에 대한 이 전환 의지가 그만큼 이제 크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이게 실제로 이제 시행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에코프로를 비롯한 이차 전지 이 강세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런 부분도 함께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오늘은 이 금요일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시장이 굉장히 강했죠. 코스피가 삼천구백오십일 포인트 다시 한번 경신을 했죠. 이제 정말 사천 포인트 선이 얼마 안 남았죠. 그리고 최근에 이 삼성전자, 삼성전자 보셨죠? 이 삼성전자 십만 원 바로 앞 구만 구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죠. 그런데 삼성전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개인 매도세가 엄청나게 쏟아졌어요. 그만큼 시장 유동성이 이게 유동성이 풍부해졌다는 거예요. 고객 예탁금만 지금 팔십조 원을 넘거든요. 지금 요 규모는요, 이천이십삼 년 이 코로나 이 팬데믹 시절보다 지금 더 많은 수준이에요. 근데 이 풀린 자금이 이번에 어디로 갈까요? 그래서 전 이 자금이 이 에코프로로 또 넘어갈 가능성도 높다고 봅니다. 그 계기가 이 삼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. 그래서 이 매출, 또 영업이익, 또 이 마진율 개선, 이런 것들이 이제 숫자로 하나씩 찍히면요, 시장에 풀린 그 자금들이 다시 에코프로로 이제 유입되는 계기가 되게 되는 거죠. 그럼 완전히 이제 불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십만 원도 돌파를 하면은 이제 round figure 값도 돌파를 하면서 매수세가 더 들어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십일월 오일 날 이 실적 발표와 또 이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이 컨퍼런스 콜도 이제 하는데 여기서도 좋은 내용이 나올 걸로 보이고요. 그리고 수급을 보면은 수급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오늘은 좀 담았는데 기관이 근래 이제 계속해서 많이 못 담았습니다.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, 외국인들이 이제 계속 매수 우위였고요. 개인들도 계속해서 팔았죠. 이제 뒤늦게 기관들이 담으려고 했는데 좀 주가가 급등하니까 공격적으로 못 담았죠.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를 못 담은 이 기관들은요, 물량을 다시 담으려고 적극적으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일 차 상승에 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이 기관들의 물량이 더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요. 그래서 이제 과거 전력기기, 이 전력기기 일 차 슈퍼사이클 때도 그렇고 또 조선, 또 원전 섹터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처음에는 인식을 못하고 이 기관에서 대응을 못한 경우가 많았었어요. 단순히 뭐 조선 원전 섹터 이거 트럼프 테마로만 보고 기다렸다가 이미 많이 올라간 이후에 그리고 다시 뒤늦게 사들이면서 이제 이 차 파동이 세게 나왔는데 지금 차트 돌려보시면 다 확인되십니다. 수급이랑. 그래서 에코프로도 이번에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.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었잖아요. 그리고 단일가 거래가 지금 이 거래일째인데 여기서 좀 단일가 거래 경험이나 좀 주가 조정에 대한 또 거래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좀 이제 대응 판단이 좀 쉽지는 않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를 노린다거나 아 언제 팔아야겠다, 나 십만 원 넘어가면 팔아야지 이런 생각하셨던 분들, 근데 이걸 한번 놓치게 되면요, 다시 이제 타기 어려울 정도로 급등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특히 에코프로는 이제 한 방향으로 이제 방향을 잡으면은 오일선 타고 그냥 쭉쭉 올라가 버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정말 진짜 시작이라고 보면은 터질 타이밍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확인해야 될 이런 데이터라던가 또 지표, 또 이슈, 또 이런 일정들, 또 계약 소식들, 또 해외 투자 이러한 증설 부분들, 이런 부분들 다 대응 잘 하셔서요, 에코프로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이 차트를 좀 넓게 보더라도요, 이제 막 고개를 지금 든 수준입니다. 과거 에코프로가 바닥에서 이렇게 열다섯 배 이렇게 올랐던 걸 감안하면요, 이거는 지금 시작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아무쪼록 에코프로 대응 잘 하셔서 주주님들 수익을 극대화 하시길 바라고요. 영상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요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많은 주주님들이 영상 보고 좀 같은 방향성으로 좀 이제 가게 되면요, 주가에도 훨씬 더 이 시너지가 납니다. 물론 저도 채널에 도움이 되고요. 그래서 주주님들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제가 에코프로 주주님들 위해서 에코프로 요 자료 업데이트 해놨거든요. 요 자료도 꼭 보시고 대응하시길 바랄게요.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내용도 있고요. 자료에는 일정과 또 타임라인별로 정리가 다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영상에서 민감해서 말씀 못 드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자료 꼭 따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. 무료입니다. 여기다 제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게요. 공일공 이구공공 칠칠구삼 번으로 에코프로의 에코라고 이 문자를 남겨놔 주시면요. 문자 주신 분들은 자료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간 내서 문자 주셨는데 여기다 제가 문자 주신 분들 실시간 타점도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명확하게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, 그리고 또 얼마 원에 얼마 원에 이렇게 매도하시라고 제가 승부 볼 수 있는 자리 딱딱 집어 드릴 테니까요. 요 타점 보시면서 대응 훨씬 더 원활하게 좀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문자 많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주주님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. 지금 신규 종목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쵸? 제가 정말 웬만한 개인 투자자분들은 모르는 히든 종목으로 새로운 신규 종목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이차 전지에 관련한 건 아니고요. 이 방산 섹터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 방산 중에서도 전투기, 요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한 종목인데, 이게 국산 전투기라고 하더라도요, 요 엔진은 해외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엔진을 국산화 시키는 중에 이렇게 비딩을 줘가지고 이제 독점으로 공급계약 체결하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거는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를 미리 좀 선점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. 여기 지금 재료 너무나 훌륭하거든요. 그래서 요 히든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요 같은 번호 공일공 이구공공 칠칠구삼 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남겨놔 주세요. 이건 사실 완전 엠바고 종목이어서요. 제가 방송으로 말씀드리긴 좀 민감한 부분이어서 문자 주신 분들한테 제가 종목명 또 매수가, 매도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도가도 꼭 확인 잘 하세요. 조금 짧게 먹고 할 게 아니라요. 정말 크게. 자, 히든 종목이라 드렸던 것들은 다 수익률이 괜찮았었습니다. 한국첨단소재도 사백 퍼센트 이상, 오리엔트 전공도 제가 히든 종목 사인 들어서 같이 진입하신 분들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했거든요.
그러니까 이번에도 정말 재료 괜찮으니까 이거는 꼭 진입을 해도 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또 제가 이 소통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. 혹시 여기서 제 시황이나 브리핑 뭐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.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매일 단타 종목도 하루 뭐 두세 개, 세 개, 네 개 이 정도 사인 드리거든요. 그래서 나도 여기 입장해가지고 유리 아빠랑 같이 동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여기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입장 코드를 드리도록 할게요. 그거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. 요 단타 종목도 수익률 꽤 괜찮거든요. 하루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이 정도씩은 꾸준히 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것도 분명히 재밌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말씀드렸듯이 선물이라고 했잖아요. 무료입니다. 어떤 대가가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. 말씀드렸던 대로 에코프로 자료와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에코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주주님들, 구독자님들 항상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